네, 오늘 새벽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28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마가복음 13장 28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마가복음 13장 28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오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다굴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다 같이 시작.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 시간 김유일 간사님 나오셔서 <laughs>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오늘 말하게 해 주실 것을 믿고 이 시간 나아가게 하시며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고자 하시는 것은 어떤 것인지 알게 하여 주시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얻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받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붙잡으며 달려갈 때 하나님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곧 서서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했으니 이 시간 하나님 주님의 말씀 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말씀 전할 때 또 들을 때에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만 전달되게 하여 주시고 사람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전달되지 않도록 하나님 막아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직 주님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입니다. 마가복음 13장은 이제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한 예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나 다니엘서 뒤쪽에 있는 것처럼 이제 앞으로 큰 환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많은 교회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교하기를 많이 꺼려합니다. 목사님들도 물론 배우시고 대학교에서 주석을 통해서 많이 공부하시지만 그래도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교회를 오래 다녀서 몇 군데를 많이 가봤지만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설교하는 교회 그렇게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해도 맨 앞에 뭐 여러 7개의 교회에 대한 기후적인 예시만 하지 그 이후에 어떤 뭐 짐승의 표를 가진 자 이런 여러 가지 것의 얘기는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 해서 제가 오늘 새로운 것을 막 해석하고 그렇지는 못해요. 저도 뭐 공부를 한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진 못하지만 대신에 일반적인 성도의 입장에서 봤을 때 확실한 거는 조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 28절, 오늘 읽을 말씀 중에 28절이 첫 번째 말씀인데요. 이 말씀 함께 읽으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아멘. 뭐라고 써있냐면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다르게 해석하면요. 때를 알게 될 거라는 겁니다. 유추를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질문 하나 드리면요. 지금 시기가 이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때 초기일까요? 중기일까요? 말기일까요? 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세상 사람들도 세상이 말세다라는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게 농담이 아니라 네, 그게 이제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도요. 사람들도 이렇게 코로나가 터지고 뭐 기근이 심해지고 지진이 엄청 많이 나고 호주에 옛날에 불도 났었고요. 정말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세상에 말세가 되어 간다. 정확히 뭔지는 모르지만 정말 마지막이 되어 가는 것 같다. 그래서 영화들도 보면 재난 영화들이 수도 없이 쏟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확실히 어떤 때에 뭐 지구가 멸망할 거다, 주님 다시 오실 거다, 이거는 뭐 얘기 못해요. 그건 물론 주님만 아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 성경에도 나와 있지 않고 주님 몇 시 몇 분 몇 초에 오실 겁니다. 이런 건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그런 건 알 수 없지만 오늘 28절 읽은 말씀처럼 때를 분별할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지금 중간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세상에 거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정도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어느 정도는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말씀드리면 말기의 때를, 가장 마지막의 때를, 저희 항상 비유를 많이 말씀하시는데 24시간 기준으로 우리는 거의 마지막의 시간대에 살고 있다라고 많은 목회자분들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세상의 사람들도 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인지하고 살아가는데요. 물론 그들이 뭐 다른 것을 막 준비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저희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신앙인들이 이 마지막의 때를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저희가 교회에서 얘기는 하지만 아직도 되게 인본주의적인 그런 신앙관을 갖고 있는 교회가 너무 많아요. 사실은 뭐 어느 교회를 명칭해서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교회를 비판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물론 모든 성도에게 그런 축복의 말씀도 정말 필요하고 채찍의 말씀도 필요하고 미래에 대한 설교도 다 필요합니다. 하나하나 다 뺄 수는 없는데 이게 참 밸런스가 중요하다라고 저희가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이 앞으로의 올 것에 대해서는 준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요즘 교회들이. 그래서 그냥 되게 축복의 말씀, 지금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거에만 많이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예배자들이 앞으로 올 것에 대해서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적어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함께 그것을 준비하고 함께 싸우며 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제 읽은 말씀 중에 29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뭐라고 써있냐면요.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어떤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눈으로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래요. 그럼 그 어떤 일인지 알아야 저희가 하나님이 지금 거의 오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예수님이 곧 재림하신다는 걸. 물론 우리의 시간표랑 하나님의 시간표는 다릅니다. 그것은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의 때는 가늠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오늘 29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런 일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게 어떤 일인지 오늘 13장 읽진 않았지만 초반부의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이제 3절부터 재난의 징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3장 3절. 제가 뭐 다 같이 읽을 수는 없기 때문에 좀 빠르게 빠르게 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3절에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묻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세상이 뭐 말세다 뭐 이런 건 없었지만 사람이라면 한 번쯤 당연히 궁금해할 만한 것이고요. 이 환란의 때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되냐, 사람이라면 궁금해할 만한 것들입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하시냐면요. 5절에 시작됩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첫 번째 하신 말씀이요. 여러 사람들이 미혹을 할 텐데 너희가 이런 사람들의 말에 오해되지 않도록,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말씀하신 게요. 6절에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하여 많은 사람을 내가 죄송해요.
그라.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여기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미혹을 한대요. 요즘 세상에 사실 이단들이 정말 판을 치고 있죠. 제가 어떤 걸 보고 놀랬냐면 대전에 이제 출장을 다니니까 되게 전국을 많이 다니는데 대전에 갔는데 대전에 그 동기 형이 교회를 다니세요. 그래서 물어보면은 대전역에 내려서 조금만 가면은 그 교회가 엄청 밀집된 거리가 있어요. 그 거리가 이 형이 말하기를 본인이 이제 둔산중앙교회 어떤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그 거리가 이단으로 쫙 판이 깔려 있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제가 그 교회 들어가서 뭐 다니고 막 이렇게 하진 않았기 때문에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만큼 이런 이단에 대한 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판을 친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에 사실은 너무나 많죠. 그래서 요즘 교회들도 신천지를 뭐 금합니다라든지 여러 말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이제 뭐 이단에 대한 얘기인지 정말 진실된 교회에 대한 얘기인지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뭐 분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흐름적으로 봤을 때 정말 이렇게 미혹하려는 영들이 엄청나게 넘쳐나고 있다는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아마 부인하지 않으실 텐데 정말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내가 신이다, 나를 통해서 구원받을 것이다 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더 생겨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아주 넘쳐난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7절에 보게 되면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말씀하시는 부분은요, 대한민국에만 집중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말씀하신 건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아마 더 큰 재앙이 올 수도 있고요. 뭐 잠깐 주춤할 수도 있지만 이 시대적 흐름으로 봤을 때 앞으로의 삶이 더 편해질 것이다, 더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지금도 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이런 일이 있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7절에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8절에 보게 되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여기 보게 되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한다라고 하였죠. 세상에 이런 여러 나라들이 서로를 대적하고 곳곳에 재앙들이 있고 그다음에 기근도 있고요. 이게 바로 재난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지금 시작점에 서 있는 겁니다. 이 환란의 때. 그 정도까지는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에 왔다라는 설교나 이런 정확한 정보는 우리 목사님들을 통해서, 목회자들을 통해서, 다른 간사님들을 통해서 많이 듣고 있는데 적어도 우리가 지금의 시대가 마지막 때이구나, 우리가 정말 이 큰 환란에 있어서 시작점에 서 있구나라는 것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 때 우리에게 정말 축복이자 또 감사한 것은요, 우리가 이런 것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읽었을 때 알 수 있잖아요. 분별할 수 있잖아요. 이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찾아볼 텐데요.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14절.
14절 시작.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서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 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네, 되게 조심스러운 말씀에서 이 말씀을 드려야 될지 안 드려야 될지 좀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여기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 했을 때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뭐 짐승의 표를 가진 자, 뭐 666, 뭐 이런 되게 많은 표현들이 나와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 함부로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여기 보게 되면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섰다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마지막 때 여러 그 신학자들마다 해석하는 게 정말 많아요. 정말 종류가 많고 그래서 뭐가 다 맞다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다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건 마지막 때 이 모든 환란을 단종 지을 것 같은 그런 엄청난 지도자 한 명이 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그 해석하시는 분들이 말씀을 하고 계신데 그 사람을 저희가 대표로 뭐 666 표를 가진 자다, 짐승의 표를 가진 자다라고 말하고 이 사람이 오고 나서 뭐 환란이 오고 그 다음에 뭐 다시 회복의 때도 조금 오고 환란의 때도 오고 막 이런 식으로 다들 해석을 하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보게 되면 읽는 자는 깨달을 진저라고 가로치고 들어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읽어나가고 할 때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 그런 마음과 지식과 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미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물론 이제 요한계시록 읽을 때 앞에서부터 천천히 읽어나갈 때 이게 한국말이긴 하니까 읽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긴 하는데 사실 읽다가 되게 지겨워요. 끝까지 저도 많이 못 읽어본 것 같아요. 읽다가 막 졸기도 하고 하는 것처럼 내용이 한국말인데 이게 되게 마음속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읽을 때 또 읽기에 앞서서 또 기도하면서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정말 부지런히 읽고 기도하며 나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읽을 때 하나님께서는 읽는 자들에게 분명히 깨달음을 주신다. 우리가 또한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께 기도드리면서 성령님 알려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읽는다면 분명히 또 새로운 환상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실 것입니다. 아멘. 네, 그렇게 이어서 가서 보게 되면은 이제 여러 이런 뭐 짐승의 표라든지 이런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이어서 쭉쭉쭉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요거에 대해서 뭐 구체적으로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거는 제가 마음대로 해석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는데 확실한 것에 대해서 보고 싶습니다. 우리 16절 한 번만 같이 읽도록 할 텐데요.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네, 16절. 아멘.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성경에 뒤로 돌아서 돌아보고 소금 기둥이 된 여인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죠?
아니, 롯의 아내.
롯의 아내.
맞습니다. 롯의 아내입니다. 그래서 그 유황불이 떨어지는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탈출하다가 뒤를 살짝 돌아봤는데 그 순간 소금 기둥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 가면 지금도 그 소금 기둥이 보존이 되어 있죠. 물론 사람의 형체는 아니지만 소금 기둥이 있는 것을 아직도 약간 문화유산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이제 소금 기둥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때 이제 때를 봤을 때 이런 롯의 아내와 같이 이런 환난의 때가 우리가 분명히 올 텐데 어려워짐이 올 텐데 우리가 이때 세상을 돌아보고 내가 아직 이루지 못한 것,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 요동하는 마음을 가지고 뒤를 돌아보면요 어떻게 된다고요? 소금 기둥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의 때 소금 기둥이 되고 안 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뒤를 돌아보고 내 마음에 확신이 없다라고 한다면 정말 그 소금 기둥과 같이 멈춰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말씀들을 쫙쫙 읽으면서 사실 교회에서 이런 말씀을 읽으면요 성도님들이 되게 두려움을 많이 갖으세요. 저도 어렸을 적에 어머니께서 이렇게 막 신앙으로 어머님이 이제 선배시니까 이렇게 많이 크셨을 텐데 그때 저에게 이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요한계시록에 대해서도 다니엘서에 대해서도 오늘 읽은 이런 말씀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하시면 제가 초등학생 입장에서 들었을 때 정말 두렵더라고요. 세상이 끝난대요. 저는 이제 막상 세상에 태어나서 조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운 마음을 많이 갖겠어요. 그런데 요즘 이 성도님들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면 똑같은 반응인 것입니다. 근데 그게 저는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당연하지 않더라고요. 그것 또한 사단의 속임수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시는 분은 아니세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을 말하는 거지 세상에서 앞날에 대해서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듣고 생각할 때 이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우리 믿는 자들은 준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어떻게 준비하냐라고 고민을 하고 저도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기도를 하고 그다음에 다른 설교들도 이제 찾아보고 이러면서 많은 이제 묵상을 하게 되었는데 결론이 서버렸습니다. 어떤 결론에 섰냐면 우리가 이 마지막 때 환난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이때를 위해서 막 뭘 갈고 닦고 뭘 준비하고 이럴 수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뾰족한 뭐 내가 일을 통해서 회사를 다니면서 뭘 준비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나 자신을 이 마지막 환난에 견딜 수 있는 자가 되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라는 겁니다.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세상에서 조금 이 미디어 다른 거는 이제 막 다 끊어내려고 하는데 뭐 물질적인 거라든지 뭐 정욕적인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끊어내려고 하는데 자연스럽게 못 끊는 게 있더라고. 그런 게 약간 유튜브 그다음 미디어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뭐라 해야 될까, 나는 뭐 잘 조절할 수 있어 라는 되게 이상한 교만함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많은 사람들을 주위에서 보게 되면 요즘 사람들이 정말 많이 보는 게 넷플릭스, 그다음에 유튜브, 그다음에 최근에 뭐 오징어 게임 뭐 이런 되게 이상한 프로들이 많았었죠. 드라마들도 있고요. 그런데 이런 세상의 문화 속에 잘 들여보게 되면 심지어 뭐 웹툰 이런 다양한 것들이 되게 공통적으로 세상을 많이 비판하고 있고요. 다 내용들을 보면 막 돈, 명예 이런 것들을 찾아가고 이런 판타지 내용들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다 욕구가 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약간 독점하고 내가 영웅이 되고 다 이런 얘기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내가 이런 것들을 맨날 보면서, 내가 웹툰을 맨날 보면서 출근할 때 유튜브 맨날 보면서 설교도 안 듣고 말씀도 그렇게 집중하지 못하는데 하나님 과연 오셨을 때, 예수님 다시 재림하셨을 때 내가 준비된 자로 설 수 있겠는가? 이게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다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까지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다가 갑자기 내일 다른 사람을 돌변한다. 이거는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런 게 가득하면요, 하루 종일 유튜브 보다가 이런 영상 보다가 미디어 노출되다가 예배의 자리에 갑자기 나와서 설교를 들려고 한다면 머릿속에 집중이 안 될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준비된 자로서 살아갈 때 조금 우리는 이제는 우리가 마지막 때 초반부에 서 있다는 것을 느낀다고 한다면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건 이제 거룩성, 이런 뭐 육체적인 거룩성뿐만 아니라 이런 미디어에 대해 정신적 생각에 대한 이런 모든 거에 대해서 아주 극단적인 거룩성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뭐 행동으로 죄를 짓지 말았어야 된다, 이 정도의 거룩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정말 마지막 때 그 신부의 영성을 준비하는 자로서 봤을 때는 좀 더 극단적인 거룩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설교 들으신 분들이나 오늘 앉아 계신 모든 분들 같이 이제 넷플릭스 이런 것들 다 계정 폭파하시고 함께 같이 참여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저도 미디어를 최대한 끊어보려고 지금 다 중단을 하기 시작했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런 것에 노출되면서 내일 갑자기 완벽한 신앙인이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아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아멘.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갑자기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아요.
아멘.
목사님께서 맨날 말씀하시잖아요. 습관이 생기는데 66일인가? 그 정도의 최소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 하루 만에 그것을 바꾼다? 말도 안 됩니다. 당연히 그걸 끊어내는데 엄청난 고통과 힘듦이 있다는 것이고요. 근데 그것을 미리 끊어내지 못하면, 우리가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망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그것을 견딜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아무리 믿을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 더 사랑합니다. 내가 환난의 때 내 목숨도 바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때도 유튜브를 보고 있는 거예요. 주님 오셨는데도. 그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좀 예시를 드리고 싶었는데, 우리가 다들 학교 다니셨으니까 시험 준비 한번 해보셨을 겁니다. 시험 준비하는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다가오면 공부하죠.
선생님께서 이런 뭐 요점 정리해 주신 거 우리가 보고 공부합니다. 그런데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 사람은요, 이 시험을 볼 때 어떻게 준비하는지 아세요? 진짜 공부 열심히 하면요, 이 시험이 두려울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시험이 조금은 설레는 마음으로, 물론 약간의 긴장된 마음이 있겠죠. 그런데 그것이 왔을 때 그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것을 좀 더 내가 지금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시험을 봐야지, 이런 마음이 있지, 요것에 대해서 시험 보기 싫다, 도망가야겠다, 내가 이 시험이 왔을 때 감당이 안 되겠다, 이런 분들 계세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의 때 우리에게는 이 정말 이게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같이 이런 대학교의 시험과 같이 마지막 시험의 단계일 것입니다.
음,
근데 그것이 왔을 때 우리가 정말 준비되지 않으면요, 그냥 두려움에 치를 떨다가 끝나버릴 것입니다. 그것을 왜 느끼냐면요, 지금 코로나의 때만 해도 사실 이제 저도 백신을 맞았는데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노출이 되더라고요. 회사에 교육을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 백신을 맞고 못 맞은 분들은 못 들어오세요.
음,
그런데 제가 강사의 입장에 서 있는데 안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처음부터 봤을 때 이게 제가 회사에 좀 붙어 있어야 된다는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겨우 코로나로 인해서 이 정도 두려움이 있는데 저희가 말하는 건 사단이 막 칼 들어가서 목에 대면서 너 죽일 거야, 이런 두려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아주 자연스러운 두려움.
음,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도 견디지 못하는데 도대체 마지막 때 어떻게 견디냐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의 끝까지 읽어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20절 21절에 이 환난이요, 하나님께서 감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지 않으셨다면 견딜 자가 아무도 없대요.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시련과 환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감하여 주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그런데 감하셔도요, 우리가 그때 준비되지 않으면 그때 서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세상에서 그렇다고 해서 막 다 같이 오늘 회사 퇴사하시고 그다음 하던 일 때려치고 회사 학교 자퇴하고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거를 최선을 다하고 지금에 충실하게 있는데 그것 플러스로 준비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 준비가 바로 매일 지금처럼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극단적인 거룩을 지키면서 매일의 삶 가운데 집중해 나가는 게 바로 준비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오늘 이렇게 일하다가도 내일 예수님 오시면, 재림하시면 바로 예수님 따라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 그게 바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우리 창세기에 보게 되면 방주를 지은 인물이 있습니다. 누구죠?
노아가 있습니다.
노아.
노아. 근데 노아의 때도요, 노아가 배를 어디다 지은지 아세요? 산 꼭대기에다 지으셨어요. 그런데 그때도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요, 저 사람 미친 사람이다 그랬어요. 지금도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면요, 미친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저 어제도 친구들이랑 통화했거든요. 통화했는데 밤에, 야, 너 정도면 예수님이 싫어하시겠다. 야. 그만 좀 나가라. 맨날 이렇게 얘기해요. 네. 새벽 예배 나가지, 저녁 예배 나가지, 너 또 설교 듣지 않냐. 그러면은 목사님보다 네가 더하다. 막 이런 식의 얘기도 많이 하세요. 그러면 제가 그냥 목사님 되게 대단하시다, 뭐 좋은 얘기밖에 할 수가 없죠. 거기서 대고 제가 대적할 수도 없고, 그 친구들도 너무 사랑하니까 교회 항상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그냥 내가 너희들을 위해 기도한다라고 그냥 하고 끝내버리게 되는데, 문제는 그 친구들이 저에게 막 비난하려고 그런 건 아니지만 회사만 가도요, 다들 이해를 아무도 못해요.
음, 음,
왜 매일 예배 나가? 너가 준비해야 될 게 많은데. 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요, 노아의 때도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배를 지을 때 세상 사람들이 다 미쳤다 그랬어요. 비도 안 오는데 그때 시대를 보면요, 비도 한 방울도 안 왔대요. 거의 가뭄의 때와 같은데 그때 방주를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규모로 산 꼭대기 지을 때 이성적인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아무도 이해를 못하죠. 그런데 노아는 꿋꿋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는 자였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사람들은요, 비가 오기 시작해도요, 우산을 안 씁니다. 준비를 안 합니다. 언제 우산 쓰는지 아세요? 내 손에 빗방울이 떨어졌을 때요. 그러니까 내가 맞기 시작했을 때 그때 안다는 겁니다. 그때 인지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때 이미 예수님 곧 오실 것 같다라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도 인지하지를 못하고 진짜 예수님 구름 타고 내려오시는 거 보고 나서 우산 쓸 준비할 겁니다. 다들.
음,
그러면 이미 늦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막 666표를 해석하고 초대 환상을 해석하고 용이 나오고 요한계시록 정말 많은 얘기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해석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마지막 때인 것 정도는 우리가 분별할 수 있잖아요. 그럼 마지막 때에 왔을 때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냐. 그런 모든 현상들이 다 일어날 건데 하나님 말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 없기 때문에 다 이루어질 텐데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준비된 마음을 과연 가질 수 있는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우리가 노아와 같이 마지막 때 다들 욕하겠지만 지금도 말론 그러겠지만 앞으로 더 심해지겠지만 우리 신앙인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떨리지 않고 요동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음,
네. 그래서 교회의 이런 사람의 수, 환경 이런 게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유빈 강사님이 월요일에 설교하셨던 것처럼 사람 보면요, 지금은요 망합니다.
목사님 신앙 보고 따라가려고 하면 망해요. 어느 교회를 가도 똑같아요. 목사님도 사람이신데 어떻게 사람 보고 따라갑니까? 그래서 예수님 한 분, 하나님 한 분만 보고 갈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때에는 지금처럼 모여서 예배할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정말 골방에 갇혀서 예배할 수도 있는데 그때에는요, 사람 볼 수도 없고요. 보면요, 그냥 진짜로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준비하는 예배자로서 함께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두려워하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오히려 기대하고 준비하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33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 찬양 드리고 그 다음에 주기도문하고 찬양 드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